지구, 삶과 죽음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드라마의 무대입니다. 이 생존의 무대에서 육식 동물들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힘, 속도, 그리고 교활함을 갖춘 이 위대한 포식자들은 자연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최상위 포식자들의 세계로 여행을 떠납니다. 사자, 호랑이, 표범, 늑대, 상어, 독수리, 악어, 불곰까지 각 종은 다양한 환경에서 번창하기 위해 독특하게 무장되어 있습니다. 햇볕이 내리쬐는 사반에서부터 얼음으로 뒤덮인 바다 깊은 곳까지 우리는 그들의 놀라운 사냥 기술을 목격할 것입니다. 그들의 힘에 놀라고 지능에 매료되며 자연을 지배하는 섬세한 균형을 떠올려 보십시오. 자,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프리카 사바나는 먹잇감 동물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사자의 울음소리로 울려 퍼집니다. 사자는 진정한 영역의 왕이며 위엄 있는 위용으로 다스립니다. 이 사회적인 고양잇과 동물들은 무리를 지어 사는데 대부분은 서로 관련된 암컷과 그들의 새끼들로 구성됩니다. 수사자는 인상적인 갈기를 자랑하는데 이는 힘과 정력의 상징이며 잠재적인 짝을 유혹하고 경쟁자를 위협합니다. 암사자는 주로 사냥을 담당하며 협력하여 얼룩말, 누, 그리고 다른 유제류를 사냥하는 반면 수사자는 무리의 영역과 새끼를 보호하는 책임을 집니다. 그들의 거대한 크기와 힘은 그들을 man formidable opponents. 사자의 삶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먹이, 영역, 그리고 짝짓기, 권리를 둘러싼 경쟁은 치열합니다. 그러나 이 상징적인 포식자들은 아프리카 평원에서 계속해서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적응력과 뛰어난 능력을 증명합니다. 아시아의 울창한 정글에서 호랑이는 그림자와 빛의 줄무늬로 뒤덮인 고독한 사냥꾼으로서 군림합니다. 사촌인 사자와 달리 호랑이는 광활한 영토를 누비며 먹이를 찾는 고독한 삶을 선호합니다. 그들의 줄무늬 코트는 숲속으로 스며드는 햇빛과 그림자 사이에서 뛰어난 위장 효과를 제공하여 먹이에게 몰래 다가갈 수 있게 합니다. 호랑이는 수영 실력이 뛰어나며 사냥할 때 수역을 유리하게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랑이의 사냥 전략은 은신, 속도, 그리고 순수한 힘의 조합에 의존합니다. 그들은 매복 포식자이며 번개처럼 빠른 반사 신경으로 공격할 적절한 순간을 참을성 있게 기다립니다. 사슴과 야생 멧돼지에서 물소, 심지어 가끔 나무늘보 곰까지 호랑이는 최상위 포식자이며 생태계 내에서 먹이 개체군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표범, 밤의 유령, 바람의 속삭임입니다. 이 교묘한 고양이과 동물은 은신과 위장의 달인이며 다양한 서식지에서 사냥하는 삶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나무잎 사이로 스며드는 얼룩덜룩한 햇빛을 닮은 그들의 얼룩덜룩한 털은 덤불 속에서 그들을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듭니다. 표범은 놀라울 정도로 민첩한 등반가이며 종종 죽인 먹이를 나무 위로 끌어올려 청소부 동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그들은 기회주의적인 사냥꾼이며 작은 설치류와 새부터 영양과 원숭이와 같은 더 큰 먹이까지 다양한 먹이를 먹습니다.
그들의 강력한 턱과 날카로운 발톱은 먹이를 재빨리 처리합니다. 표범은 고독한 동물이며 짝짓기를 할 때만 함께 모입니다. 그들의 교묘한 성질과 적응력은 울창한 숲에서 산악 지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섹션, 북쪽의 무리 사냥꾼 늑대입니다. 얼어붙은 황야에 울려 퍼지는 늑대 무리에 잊혀지지 않는 울부짖음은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소리이며 협력과 변함없는 충성심을 말해주는 원초적인 외침입니다. 늑대는 매우 사회적인 동물이며 우두머리 수컷과 암컷이 이끄는 진미한 무리를 지어 살고 사냥합니다. 각 구성원은 무리 내에서 특정한 역할을 수행하여 무리의 생존을 보장합니다. 그들의 사냥 전략은 협력과 팀워크의 걸작입니다. 그들은 먹이를 시험하고 종종 약하거나 아프거나 어린 먹이에 집중하며 지쳐 쓰러질 때까지 끈질기게 추적합니다. 늑대는 먹이 개체군을 조절하고 과도한 방목을 방지하며 생태계의 섬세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지능과 사회적 복잡성은 그들을 매혹적인 연구 대상으로 만듭니다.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 상어입니다. 파도 아래에서 상어는 광활한 바다를 누비며 순찰합니다. 유선형 몸체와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그들은 공포와 매혹을 동시에 불어넣습니다. 상어는 완벽하게 적응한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그들의 전기 수용체는 먹이로부터 나오는 미세한 전기 신호를 감지합니다. 백상아리는 속도와 힘으로 물범을 습격합니다. 상어는 먹이 개체군을 조절하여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일곱 번째 섹션, 아, 하늘의 곡예사이자 사냥꾼, 독수리입니다. 일 마일 밖에서도 토끼를 발견할 수 있는 눈을 가진 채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독수리는 하늘의 undisputed ruler십니다. 이 위풍당당한 맹금류는 강력한 날개폭과 날카로운 발톱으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독수리는 놀라운 시력을 가지고 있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먼 거리에서 먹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강력한 발톱과 부리는 물에서 물고기를 낚아채거나 달리는 토끼에게 치명적인 일격을 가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북미의 상징적인 흰머리 수리에서 북방우 전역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검독수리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공중 포식자들은 수세기 동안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들은 자유, 힘, 그리고 야생에 길들여지지 않은 정신을 상징합니다. 그들의 사냥 솜씨와 공중 곡예는 진정한 볼거리이며 진화의 경이로움과 지구상의 생명체의 다양성을 증명합니다. 여덟 번째 섹션, 고대의 매복 포식자 악어입니다. 흐린 물속에 숨어 수백만 년 동안 선사 시대의 모습을 거의 바꾸지 않은 채 악어는 인내심과 폭발적인 힘의 전형입니다.
이 고대 파충류는 매복의 달인이며 공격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날카로운 이빨이 줄지어 늘어선 악어의 강력한 턱은 뼈를 부수는 듯한 강력한 물기를 전달할 수 있으며 근육질 꼬리는 놀라운 속도로 물속을 헤엄치게 합니다. 악어는 기회주의적인 사냥꾼이며 물고기, 새, 파충류, 심지어 물가에 너무 가까이 다가오는 큰 포유류까지 먹습니다. 아프리카의 나일 악어에서 미국 남동부의 미국 악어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파충류 포식자들은 각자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먹이 개체군을 조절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들의 고대 혈통과 영속적인 존재는 지구상의 생명체가 얼마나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아홉 번째 섹션, 잡식성의 강자, 불곰입니다. 북미의 숲과 산을 누비는 불곰은 원초적인 힘의 상징입니다. 이 잡식 동물들은 식물과 동물을 모두 먹습니다. 그들은 통나무를 찢어 밝힐 수 있고 단 한 번의 휘두름으로 먹이를 죽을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발톱은 땅을 파고 방어하고 사냥하는 도구입니다. 그들은 열매, 뿌리, 곤충, 물고기를 먹고 때로는 사슴이나 엘크도 먹습니다. 그들의 지능은 그들을 최상위 포식자로 만듭니다. 불곰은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 번째 섹션, 포식자의 중요성입니다. 육식 동물의 세계로 떠난 우리의 여행은 대륙을 가로질러 다양한 생태계를 거쳐왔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힘을 목격했고 사냥 기술에 감탄했으며 생명의 그물에서 그들이 하는 중요한 역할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종종 두려움과 오해의 대상이 되는 포식자들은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들은 먹이 개체군을 억제하여 과도한 방목을 방지하고 생태계 전체의 건강을 보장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먹이 동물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자연 선택을 주도하며 유전적 다양성을 촉진합니다. 포식자가 없다면 생태계는 불균형해지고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종에게 연쇄적인 부정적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열한 번째 섹션, 결론입니다. 동물 왕국의 강력한 육식 동물에 대한 탐험을 마무리하면서 이 생물들과 그들이 유지하는 섬세한 균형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기억합시다. 이러한 장엄한 포식자들의 생존과 지구 생태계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보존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역할을 이해하고 생명의 그물에서 그들의 위치를 인정함으로써 우리는 인간과 야생 동물이 모두 번영할 수 있는 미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사자의 포효, 늑대의 울부짖음, 독수리의 날카로운 눈빛, 이것들은 생명으로 가득한 행성의 소리와 광경이며 자연세계의 영속적인 힘과 아름다움을 증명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이러한 경이로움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합시다.